안녕하세요. 마음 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하자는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대중교통 이용할 때 쓰실 수 있는 표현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우리 무슨 대중교통 이용하자라고 말할 때는 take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버스 타자, take a bus. 지하철 타자, take a subwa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아이들한테 우리 버스 타자라는 표현 해볼까요? Let's take a bus. Let's take a bus. 지하철 타자. Let's take a subway. Let's take a subway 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우리 기차 타자 어떻게 할까요? Let's take a train. Let's take a train 표현해 주시고요. 택시 타자. Let's take a taxi. Let's take a taxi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타자, 여기서 내리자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Let's 사용해 주세요. Let's get on here. Let's get on here. 여기서 내리자. Let's get off here. Let's get off here. 그래서 get on은 타다, get off는 내리다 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애들이 우리 몇 정거장 가야 돼요? 얼만큼 가요? 이런 질문 많이 하죠? 우리 세 정거장 가야 돼 라는 표현은요. We should go three stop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 stops가 여기서 정류장, 정거장 이름이, 정거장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세 정거장 가야 돼 라는 표현은 We should go three stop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그리고 아이들한테 뭐 우리 몇 분 가야 돼 이렇게 시간 단위로 표현해 주실 때도 take란 표현을 써요. 그래서 뭐 우리 한 십 분 걸릴 거야 이런 말은 It will take, it will take ten minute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십 분 걸려. It will take ten minutes. 이렇게 우리가 대중교통을 탈 때도 take라는 표현을 쓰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린다 할 때도 take라는 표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배웠던 표현들 같이 응용해봐요. 자, 이제 아이들과 실전 연습을 해볼 건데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지하철 타는 상황이에요. 지하철 타는 상황인데 굳이 아이들한테 우리 지하철 타자, 여기서 타자 라고 엄마들이 조금 표현을 자극을 줄 거거든요. 지하철 타자 라는 표현 해볼까요? Let's take a subway. Let's take a subway. 여기서 타자 라는 표현은요. Let's get on here. Let's get on here. 자, 지하철 타러 왔는데 지하철 타자, 여기서 타자 라고 엄마가 굳이 얘기해 주시는 이유 아시겠죠? 아이한테 더 많은 표현을 한 번에 같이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Let's take a subway. Let's get on here 라고 말해주는 거죠. 자, 그럼 아이가 오케이 하고 같이 지하철 타면 되겠죠.
그 다음 표현입니다. 지하철 탈 때요. 어, 지하철이 들어오고 있네. 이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지하철 들어오면 한 걸음 물러서게끔 돼 있죠. 요즘에 스크린 도어가 있기는 하지만요. 그때 쓸 수 있는 표현 한번 알아볼까요? The subway is pulling in. Pull in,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자, the subway is pulling in. 한 걸음 물러서자. Step back. Step back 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가 Okay, mom 하고 이제 step back 해주면 되죠. 근데 사실 이거는 뭐 subway가 아니라 뭐 스쿨버스 같은 거 데리러 이렇게 올 때도 The bus is pulling in, step back. 자, 버스 들어오니까 한 걸음 물러서자 라고 여러분이 충분히 응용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대중교통 타실 때 한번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공부를 해보았고요. 다음 챕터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날게요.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 See you later!